13살의 천재 트로트 가수 김태연이 국내 최고의 미디어 그룹 중 하나인 MBM과 공식적으로 계약을 체결했다. 이 계약 소식은 업계에 큰 반향을 불러일으켰다. 특히 이번 계약이 상당한 금액으로 성사된 것은 MBM이 김태연의 재능에 대한 확고한 신뢰를 보여준 사례로 주목받고 있다. MBM의 관계자는 김태연의 뛰어난 기량에 대해 아낌없는 칭찬을 전하며 김태연은 뛰어난 목소리뿐만 아니라 향후 놀라운 성장 가능성을 가진 아티스트라고 평했다. 이런 신뢰를 바탕으로 MBM은 김태연이 곧 한국 음악 산업의 슈퍼스타로 자리매김할 것이라는 믿음을 갖고 있다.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김태연은 트로트 장르에서 이미 뛰어난 실력을 입증해왔다. 그녀의 노래는 때로는 애절하게, 때로는 활기차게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특히 감각적인 목소리와 매력적인 무대 매너는 그녀를 단숨에 주목받는 스타로 만들었다. 이러한 성공은 단순히 타고난 재능만이 아니라 음악 트레이너들과 가족들의 끊임없는 지원, 그리고 무엇보다 김태연 자신의 피나는 노력이 있었기에 가능했다. 이번 MBM과의 계약은 그녀의 커리어에 있어 커다란 발전을 가져다 줄 것으로 예상되며 동시에 한국 트로트 음악의 새로운 지평을 열어줄 것이라는 기대를 모으고 있다. MBM은 김태연을 위해 다양한 지원과 투자를 아끼지 않겠다고 밝혔다. 그녀는 앞으로 TV 프로그램부터 라이브 공연까지 다채로운 음악 프로젝트에 참여할 기회를 얻게 될 것이다. MBM의 최고 관계자는 김태연과 함께 예술적으로나 대중적으로 최전방에서 활동할 수 있도록 모든 자원을 동원할 것이라고 강조하며 향후 그녀의 활동에 대한 기대감을 내비쳤다. 이번 계약을 통해 김태연은 이제 더 넓은 무대에서 다양한 경험을 쌓을 수 있게 되었고 그녀의 음악적 역량을 마음껏 펼칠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될 것이다. 김태연이 음악계에 첫 발을 내디딜 때부터 그녀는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대중을 단숨에 사로잡는 그녀의 목소리는 물론 세련된 무대 퍼포먼스와 노래에 담긴 깊은 감정은 관객들을 매료시켰다. 프로듀서들은 그녀의 재능에 놀랐고 팬들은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그녀가 보여주는 성숙한 음악적 해석에 감탄했다. 이런 성공의 이면에는 무엇보다 김태연의 끊임없는 노력과 도전 정신, 그리고 그녀를 뒷받침해준 음악 트레이너들의 헌신이 있었다. 김태연의 부모는 이번 계약에 대해 기쁨과 감사의 마음을 전했다. 우리 딸의 재능을 알아봐주고 신뢰해준 MBM에 정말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태연이가 더욱 성장할 수 있도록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라는 메시지를 전하며 딸이 펼칠 무한한 가능성에 대한 기대감을 숨기지 않았다.